십일 장 자원 배분 및 평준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CPM 공정계획을 짤 때 자원은 무한하다고 가정합니다. 이제 자원 때문에 공정계획을 짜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는 거죠. 그러나 실제 대부분의 건설 사업은 자원의 가용성과 공급에 크게 제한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 대규모 건설공사 현장에서 콘크리트를 공급하는 그 배치 플랜트가 있어요. 배치 플랜트. 레미콘 만들어내는 시설이죠. 그 하루에 그 콘크리트를 생산하는 수량이 있습니다. 근데 그 수량이 충분하지 못할 경우 특정 현장에 배차 플랜트를 만들었는데 그 배차 플랜트가 그 현장에 레미콘 양을 충분히 생산하지 못할 경우 골조 작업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이제 아주 특수 장비들, 뭐 우리나라에 뭐 한두 개밖에 없는 장비들도 있어요. 대형 뭐 크레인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은 일 년치, 이 년치의 그 예약이 잡혀 있어요. 그런 게 꼭 필요한데 그런 걸 일정에 맞춰서 가져오지 못한다. 뭐 이럴 경우. 그 다음에 이제 노무 인력도 있습니다. 노무 인력 중에도 이제 특수 기능 인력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뭐 열 명 이내에 갖고 있는 기능 인력이다. 그런 사람들이 꼭 필요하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공사가 상당히 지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CPM 계획을 짤 때 이런 자원의 가용성, 제한성을 고려해서 우리가 자원을 배분 또는 평준화해야 된다 이거죠. 자, 우리가 이제 자원을 배분하는 개념과 이제 평준화하는 개념을 보면 자원의 배분은 이제 영어로 resource allocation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원의 배분은 뭐냐면 자원의 이제 가용성을 넘어가는 부분을, 초과하는 부분을 이렇게 초과하지 않는 쪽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거죠. 이걸 우리가 자원의 배분, resource allocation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자원의 가용 규모를 넘어가지 않도록, 예를 들어 배차 플랜트의 시설은 요 엄선 수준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그 CPM 공정계획에 자원을 올려놓으니까 이런 부분이 생겨요. 초과 자원. 이런 것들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자원을 초과되는 부분을 이제 빼서 전체 자원의 배분이 가용 규모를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이게 이제 자원의 배분, resource allocation이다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 이제 자원의 평준화는 뭐냐면 영어로 이제 resource leveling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이제 가용 규모라는 개념이 아니고 전체 자원을 액티비티에 배분하다 보니까 자원이 막 들쑥날쑥 들쑥날쑥 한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어 이제 아파트 공사 같은 경우에 보면 엄청나게 이제 지하 주차장 부분을 파내잖아요.
근데 그 지하 그 토공사 부분에 씨피엠을 잡고 거기다 이제 장비, 덤프트럭을 올려놨더니 하루는 뭐 육십 대가 필요하고 그 다음 날은 뭐 한 팔십 대가 필요하고 그 다음 날은 한 삼십 대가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계획이 되어 있다. 그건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덤프트럭을 대는 그 업자들, 그리고 또 덤, 덤프트럭 운전사들이 하루 나왔다가 다음 날 쉬었다가 하루 나왔다 다음 날 쉬었다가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꾸준하게, 장비들이 꾸준하게 일할 수 있도록 Schedule을 조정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자원을 평준화한다. 다시 말해서 자원의 봉우리, 피크 부분을 요 꼼뻑꼼뻑 죽은 부분, 꺼진 부분, 밸리 부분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피크 부분을 밸리 부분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는 거. 이걸 우리가 자원의 평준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씨피엠을 수립한 다음에 그 액티비티마다 이제 자원을 이렇게 넣어봐요. 자원을 넣어보면 이렇게 이제 문제가 이제 발생하죠. 자원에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결하느냐? 첫 번째는 작업의 논리를 변경해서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가장 먼저 고려하는 거예요. 자원의 문제가 발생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방법입니다. 작업의 논리를, 로직을 변경하는 거죠. 자, 근데 작업 간의 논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당연 논리와 선택 논리입니다. 당연 논리라는 건 뭐냐면 영어로 머스트 로직 또는 하드 로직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반드시 그렇게 작업 순서를 지켜야 되는 논리예요. 예를 들어 골조공사 일 층 골조 해야지 이 층 골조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어요? 전기공사 같은 경우 케이블 테이를 설치해야지만 그 위에다가 전기를 배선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이제 땅을 우리가 대메우기 할 때 그냥 막 딱 대메우기 하는 게 아니에요. 대메우기 한 다음에 꼭 검사를 받아야 돼. 검사를 받고 그 다음 층을 대메우기 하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막 대메우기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층별로 대메우기 한 다음에 오케이 되면 그 다음 대메우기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메탈 덱을 설치해야지 뭐 상부 작업을 할 수 있다든가 이런 것들은 작업이 반드시 그 순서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런 당연 논리는 로직을 변경할 수가 없어요. 그죠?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원 논리를 변경할 때 이 당연 논리는 일단 배제시킵니다. 이걸 가지고 자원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럼 자원 문제는 뭘로 해결하느냐? 바로 선택 논리, want logic 또는 소프트 로직이라 그러는데 주로 이제 마감 공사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 선택 논리가 이루어지는 거죠. 마감이라는 거는 여러 군데에서 뭐 동시에 뭐 여러 공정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선후행이 좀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작업을 또 쪼갤 수도 있고, 특히 이제 골조공사 같은 경우 뭐 크게 뭐 슬라브를 공구리를 쳐야 된다. 그럼 그거 하루에 그냥 한 판에 치기 어려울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zoning을 해가지고 나눠서 치거든요.
그 다음에 뭐 건물이 많단 말이야. 건물이 많이 골조공사가 올라가고 있는데 반드시 뭐 A라는 건물 치고 B라는 건물 치고 C라는 건물 치고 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뭐 할 수 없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이제 건물 간에는 머스트 로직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마감 공사에서 선택 논리들이 많아요. 이렇게 선택 논리들은 로직을 조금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선택 논리의 로직을 변경함으로써 자원의 피크 문제라든가 평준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논리의 변경만으로 자원 문제 해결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작업의 논리를 변경하지 않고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또 모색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작업 논리를 변경한다는 거. 참 어떻게 보면 쉬운 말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이게 공정계획이라는 건 여러 사람들, 여러 공정들, 여러 계약자들이 모여서 공정계획을 수립하는 건데 이거 논리 변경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자칫하면 공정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재수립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작업의 논리를 변경하지 않고 어떻게 자원 문제를 해결할 거냐. 그러니까 씨피엠을 그대로 놔두고 어떻게 그러면 자원 문제를 해결할 거냐. 가장 좋은 방법이 그 작업이 갖는 여유 시간 내에서 이동시키는 거다. 작업이 갖는 total float, free float를 이용해서 액티비티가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여유 시간이니까 그걸 감안해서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 방법. 이게 가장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CPM 네트워크에서는 이 액티비티가 갖고 있는 여유 시간, 영어로 우리가 float이라 그러죠. 그 float 내에서 액티비티를 이동시킴으로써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게 가장 일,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이것도 안 된다. 그럼 공기 연장이 가능한 일수가 과연 얼마냐? 어, 이걸 따져가지고 공기를 좀 연장시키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작업을 이렇게 분할하는 거죠. 몇 개로 분할해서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원 문제로 공기를 연장한다는 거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일이에요. 자원 문제 때문에 공기 연장한다. 이거 공기 연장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 전부 다 이거 페널티 물리는 거죠. 그 다음에 자칫 잘못하면 CPM 계획을 다시 짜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계약 공기 내에서 공기를 연장하지 않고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씨피엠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최소 모멘트 기법, 영어로는 이제 미니멈 모멘트 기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장 보편적이고 쉽게 적용하는 자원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
자, 최소 모멘트 기법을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씨피엠을 짠 다음에 그 activity마다 이제 자원을 배분을 해요. 자원을 배분하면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생깁니다. 요 빗살무늬, 빗살무늬가 우측 상단에서 좌측 하단으로 이렇게 빗살무늬가 있는 걸 조기 일정 자원 히스토그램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 부분, 그 다음에 좌측 상단에서 우측 하단으로 빗살무늬가 있는 그걸 우리가 만기 일정의 자원이 들어간 히스토그램이다 이렇게 얘기합시다. 조기 일정에 따른 요 히스토그램 profile과 요 형태와 그 다음에 만기 일정에 따른 요 히스토그램의 요 면적은 같아요. 왜냐하면 자원의 크기는 같으니까. 다만 이 피크 들쑥날쑥한 것만 다르죠. 요 들쑥날쑥한 것만. 그죠? 조기 일정의 히스토그램과 만기 일정의 히스토그램의 면적은 같지만 이 오르락 내려, 내리락 하는 피크와 valley가 모양이 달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공기를 축으로 하는 조기 일정 자원의 히스토그램의 모멘트와 만기 일정 자원 히스토그램의 모멘트는 서로 다르다. 왜냐? 무게중심이 다르기 때문에. 그죠? 모멘트라는 건 뭐예요? M이라는 건 에프알 아닙니까? 에프알, F 곱하기 R. 그죠? 에프알이라는 건 무게중심에 가해지는 힘. 그 다음에 R이라는 건 축에서 모멘트 중심까지의 거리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면적은 같지만 피크와 valley가 다르다는 얘기는 뭐냐면 조기 일정의 히스토그램의 무게중심과 만기 일정의 히스토그램의 무게중심이 다르다는 얘기. 다르다는 얘기는 뭐냐면 모멘트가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 그래서 최소 모멘트 기법은 뭐냐면 공기를 축으로 하는 모멘트가 최소가 되도록 자원을 배분하고 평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말이 굉장히 어렵죠? 그러나 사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최소 모멘트 기법으로 한번 기본 개념을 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 그림 좌측을 한번 봅시다. 좌측을 보면 자, X는 시간축이고 Y는 자원축이에요. 지금 자원 두 개가 이렇게 동일하게 있다고 봅시다. 이건 키가 R이고 높이가, 그 다음에 폭은 일로 봅시다. 일. 그럼 하나의 면적은 어떻게 돼요? R 곱하기 일이 되죠. 그러니까 R이 되죠. 하나의 면적은. 자, 각각의 이제 모멘트를 봅시다. 자, 이 막대 중에 이제 왼쪽에 있는 거 어떻게 돼요? 무게중심까지가 이분의 R이죠. 그죠? 면적이 이제 R이니까 이분의 R 곱하기 R, R입니다. 요 하나의 모멘트는. 그러니까 이분의 R 자승이 되는 거죠. 얘도 이분의 일 R 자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의 모멘트 합은 어떻게 되느냐? 이분의 일 R 자승 더하기 이분의 일 R 자승. 그래서 R 자승이 됩니다. 그죠? 키가 높이가 같을 때. 자, 근데 이제 좌측에 있는 놈을 A만큼 높이를 잘라가지고 우측에 있는 놈한테 갖다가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좌측 우측 면적의 합은 좌측 그림이나 우측 그림이나 같아요. 근데 이 바가 높이가 서로 다른 거야. 이럴 경우에 한번 모멘트의 합을 한번 구해볼까요? 좌측에 있는 거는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알 마이너스 에이가 되고 얘는 R 플러스 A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무게중심까지는 이분의 알 마이너스 에이죠. 그 다음에 이 면적은 알 마이너스 A, A 곱하기 일이니까 요거의 모멘트는 알 마이너스 A 곱하기 이분의 알 마이너스 에이니까 이분의 알 마이너스 A 자승이 되고, 이쪽은 이쪽은 R 플러스 A니까 중간이 이분의 R 플러스 A죠. 면적은 R 플러스 A고, 그러니까 R 플러스 A 곱하기 이분의 R 플러스 A니까 이 우측 막대는 면적이 이분의 R 플러스 A 자승이 돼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풀어보면 R 자승 플러스 A 자승이 됩니다. 그죠? 자, 이 얘기는 뭡니까? 이렇게 그 자원의 높이가 같을 경우, 평준화가 돼 있을 경우에 모멘트의 합보다 평준화가 되지 않는 상태의 모멘트의 합이 더 크다. 그러니까 자원들의 모멘트의 합이 최소가 되도록 하면 자원이 평준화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완벽하게 평준화를 시킬 수 없어요. 그건 어떤 이론도 불가능해요. 가능하면 평준화시키는 거지 이론적으로 완벽하게 평준화시킬 수는 없어요. 모든 activity의 것들을 평준화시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원의 합이 최소가 될수록 자원은 평준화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보죠. A라는 계획이 있어요. A, B, C, D 각각 duration이 있고 이거는 이제 그 자원이 그 배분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이, 이 이렇게 한 칸이 이제 이틀씩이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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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것도 이 해가지고 이제 이건 이제 삼 일짜리고 이건 며칠짜리입니까? 이거는 칠 일짜리고 이건 육 일짜리고 하루 이틀짜리고 오 일짜리고 이렇게 이제 activity가 있어요. 그죠? 각각의 이제 자원을 이제 배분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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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해가지고 자원을 합쳐요. 이, 이, 이. 그 얘는 합치니까 뭐 오가 되고 어, 여기 삼이니까 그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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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합치니까 육, 육 해가지고 자원의 배분이 이렇게 나와요. 자, 얘는 또 어, Schedule을 좀 변경했어요. 여기 좀 D를 좀 땡기고 E를 좀 뒤로 민 거예요. 에이비씨는 critical path이기 때문에 그냥 자원 그대로 놓은 거고 에이비씨는 요 디이만 좀 변경시켰어요. 그랬더니 얘는 자원의 profile이 이렇게 이제 피크가 많이 올라갔죠.
자, 이거를 모멘트 값을 다 더해요. 한번 다 더해봐요. 높이 이니까 이 곱하기 일이고, 그죠? 뭐 이렇게 해서 모멘트를 다 더해요. 모멘트를 더하니까 이건 백삼 점 오가 나와요. 면적은 사십구, 이쪽도 사십구 같아요. 자, 이거의 모멘트, 각각의 자원의 크기를 모멘트를 합치니까 이건 백구 점 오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이 얘기는 뭐예요? 모멘트가 작을수록 평준화의 모양이 나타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완벽하게 이렇게 플랫하게 평준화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도 어느 정도 키를 낮추면서 이렇게 간 거죠. 그죠? 최소 모멘트 기법은 뭐냐면 모멘트 합을 최소로 만들어주면 전체 모멘트 배분이 그래도 플랫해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최소 모멘트 기법에서 그럼 자원을 어떻게 배분하느냐? 자원을 배분하는 순서. 일단 critical path상의 작업들에게 최우선적으로 자원을 배분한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Critical path는 당연히 최우선적으로 자원을 배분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유 시간이 적은 작업에 자원을 배분합니다. 여유 시간이 작다는 건 의미는 뭐죠? 움직임이 그렇게 자유롭지 못한다는 거예요. 움직임이 적으니까 이 적은 놈한테 먼저 자원을 배분하는 거예요. 자, 전체 여유와 자유 여유가 똑같다. 그러면 빨리 착수하는 작업에 자원을 배분한다 이거예요. 여유가 같다 그러면, 그러니까 액티비티가 total product랑 free product랑 같다. 그렇다 그러면 빨리 착수하는 작업에 자원을 배분한다. 빨리 착수하는 작업이 그래도 자원을 좀 더 빨리 컨트롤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이상의 모든 조건이 동일하면 작업 공기가 짧은 작업에 자원을 배분한다. 그러니까 여유 시간도 같고 조기 착수하는 날짜도 같다. 그러면 공기가 짧은 거, 짧은 것에 작업을 배분한다. 자, 이렇게 해도 잘 안 될 경우 자원의 가용성을 초과하는 기간이 있다면, 이렇게 했는데도 자원의 가용성을 초과하고 있어요. 그럼 그 부분에 해당되는 작업을 분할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서 작업을 할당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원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최소 모멘트 기법이 적용된 예를 봅시다. 이제 BDM 기법의 자원을 한번 배분해 봤어요. 자, 보면 작업 옆에 이제 요 자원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자원의 수입니다. 하루에 요만큼씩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A라는 액티비티는 공기가 오 일인데 하루에 두 명씩 들어간다. 그러니까 총 열 명이 되겠죠. 그죠? B는 구 일짜리인데 세 명이 들어간다면 총 이십칠 일. 뭐 이런 식으로 자원이 배분된다 이거예요. 자, 일정 계산을 하니까 A, B, F, I, J가 critical path, 여유 시간이 이제 전혀 없죠. 그죠? 자, 얘부터 먼저 자원을 배분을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원을 어떻게 배분할 거냐.
자, 그러면 total float, free float가 있죠. 그죠? 일단 total float가 작은 놈이 일이네요. 그죠? 일을 D를 먼저 자원을 배분하는 겁니다. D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total float가 이, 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근데 G가 free float가 작으니까 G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H를 배분하고 그 다음에 C와 E가 있어요. C가 E가 있으면 지금 total float는 같지만 free float가 E가 더 작아요. E를 먼저 배분하고 C를 배분하고 이렇게 배분하는 겁니다. D 그다음에 G, H, E, C 이런 식으로 이제 배분하는 거죠. 한번 그걸 실제 배분한 걸 봅시다. 이렇게 Critical path, total float, free float가 이렇게 제로인 거 A, B, F, I, J 요거는 이제 total float가 같은 critical path니까 무조건 얘는 자원을 배분해요. 그래서 그 배분한 값을 여기다 쭉 적어요. 여기다 이렇게 이, 여기 이, 삼 합치면 오가 되죠. 여기 오가 되죠. 오가 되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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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해가지고 쭉 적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total float D가 일로 제일 작습니다. D를 먼저 배분하는 거예요. D는 어떻게 돼요? Early start가 칠이에요. Early start가 칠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팔 일째부터 배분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팔 일째부터 배분할 수가 있는데 지금 하루에 여유가 있으니까 앞부분에 가서 육 일만큼 여기까지 할 수도 있고 뒷부분에 가서도 이렇게 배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앞부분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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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이렇게 돼요. 키 높이가. 근데 이걸 뒤로 갖다 놓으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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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럼 앞에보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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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그러니까 육이 네 개가 되고 삼이 두 개가 되는 것보다는 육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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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되는 게 total이 적은 거 아니에요. 그죠? 뒤로 갖다 놓을수록. 그죠? 삼만큼 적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뒤로 빼놓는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 G가 이제 total float, 지에이치가 total float가 같지만 G가 이제 free float가 작, 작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십육. 십육이라는 건 십칠 일째부터 이제 배분할 수가 있어요. 공기 오 일짜리를. 자, 그럼 앞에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오 일짜리니까 앞에 갖다 놓으면 사, 삼 더하니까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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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렇게 돼요. 그죠? 칠이 다섯 개. 합치면 오, 칠에 삼십오, 합이 삼십오가 되는 거죠. 근데 뒤로 쫙 빼놓으면 어떻게 돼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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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돼? 맨 앞에 두면은 합치면은 오, 칠, 삼십오가 되지만 뒤로 빼면은 이십팔만큼 숫자가 적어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뒤로 뺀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H를 배분해요. H는 early start가 십팔이니까 십구부터 이제 갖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여유 시간은 이틀이죠. 맨 앞으로 갖다 놓으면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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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칠, 오, 육, 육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얘를 뒤로 쫙 빼면 구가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맨 앞에 있으면 구, 구, 구 이렇게 되는데 구, 오 이렇게 되니까 맨 뒤로 빼는 게 이것도 유리하다 이게. 자, 그 다음 activity는 이예요. 이와 C는 total float는 같지만 이가 free float가 일이죠. 얘는 십부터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건 십일 번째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얘를 갖다 놓읍시다. 얘는 이제 이, 이, 이로 되는 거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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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씩. 자, 맨 앞에 갖다 놓으면 팔, 오, 오가 돼요. 근데 요거는 뒤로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요? 오, 육, 육이 돼. 근데 요 중간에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 오, 오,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가장 모멘트가 합치, 합이 작아지는 겁니다. 자, C는 어떻게 돼요? C도 삼인데 total float 삼, free float 이인데 요거는 삼 일째니까 사 일째에 이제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삼 일의 여유가 있으니까 자, 어디다 갖다 놓을 거냐? 이때는 하루 지난 다음에 갖다 놓는 게 가장 유리하다. 왜냐하면 이 뒤쪽에 육, 육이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쭉쭉 합산해 나가면서 그 resource를 할당해서 이렇게 합산을 계속 표시를 하면서 가장 높이의 크기가 적어지는 그런 부분에다가 갖다 놓는 거죠. 계속 이게 이제 숫자를 누적해서 이렇게 숫자를 적는 거예요. 갖다 놓은 다음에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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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자원 평준을 해보니까 이 빨간색이 최초의 계획이에요. 최초의 계획이고 까만색이 우리 최소 모멘트 기법으로 평준화된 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빨간색보다는 상당히 평준화가 된 것을 보여주고 있죠. 완벽한 평준화는 시스템적으로는 불가능해요. 어떤 논리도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가능하면 평준화시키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실무에 들어가면 자원의 그 배분과 평준화는 상당히 제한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의 자원은 무한대로 공급이 가능하다 이렇게 가정합니다. 아주 특수한 경우만 빼놓고는. 그래서 자원을 이렇게 activity에 로딩할 때 아주 특수한 자원 이외에는 이게 자원 평준화나 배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웬만한 자원은 필요한 만큼 다 사올 수 있습니다. 아주 특수한 경우, 특수한 장비, 특수한 환경, 특수한 기능 인력 아니면 자원 배분을 특별히 적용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이론이다. 자원 배분 및 평준화는 그렇게 아시면 될 겁니다. 자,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